집을 나와 천변길을 광교로 향하여 걸어가며 어머니에게 단 한마디 하고 대답 못한 것을 뉘우쳐본다.
네!
그의 귓속을 살피고 그리고 대담하게도
그 아니! 몹시 불결한 가다!
오늘 근처에서 회색 씨를 만난 줄 하면
어머니는 응당 반색을 하고 그래서
그래서 귀를 캐어 물게다.
그 뒤부터 구보는 그 사나이와 시선이 마주치면 역시 풍속 소설은 템포가 빨라야 한다.
설렁탕 소리셔. 빨리도 나오는군. 스피드의 시대니까요. 소설가 케이씨의 다변증을 위하여 민나대 목보하겠대 간빠요.
간발!
구보가 자기를 보고도 아는 채 안 하는 것에
응당 모욕을 느꼈을 게다.
구보는
명랑하게.
유쾌하게. <laughs> 내가 실로 참고를 하는 게 있다면요, 그건 그 누구의 소설이 아니올시다. 아이디어를 얻는 쪽이 있다면 그건 외려 다른 현대적인 예술 장르라오.
다른 현대 예술 장르?
일례로다. 현대 영화의 카메라 워킹이라든가 오버랩 수법,
어? 오버랩 수법?
또 몽따주 기법.
이제 어디로 가?
집으로 가지.
벗은 서슴지 않고 대답하였다.
구보는 대체 누구와 이 화문을 지내야 할 것인가 망연하여 한다.
광선이 잘 안 들어오는 그곳 마룻바닥에서 구보의 발길에 채인 것. 한 권 대학 노트에는 윤리학 석자와 조선인 유학생의 이름이 기입되어 있었다. 자네가 소설가 구보씨라면 소설의 끝마금을 어떻게 하겠냐 이 말이야. 아니, 대체 구보씨가 자살을 택할 까닭이 어디 있노? 없지.
정녕!
아니, 그걸 말이라고나. 지나간 연재 중에서 그토록 명랑하게 이 경성을 돌아다녔던 구보씨인 것을.
내일부터 나 집에 있겠소. 창작하겠소.